우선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해요. 말씀 듣는 태도를 보면은 그 사람의 신앙의 상태를 짐작할 수 있어요. 말씀을 들을 때 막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정신을 차려서요. 일편단심 한마디라도 놓칠세라 말씀을 듣는 거 보면은요, 말씀이 그 사람 속에 싹싹 들어가거든요. 그 사람은 하나님 그 사람 마음을 변화시키고 그 사람에게 은혜를 줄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말씀을 듣는 둥 마는 둥 여기 말씀한 것처럼 성경책은 펴놓고 그런 걸대로 나는 나대로 설교는 하거라, 나는 다 들었는 거다, 아는 거다 이래가지고요, 기름을 듣고 괜히 왔다 갔다 하고 말이에요. 설교 시간에 화장실이나 몇 번씩 들랑달랑 해서 별 일 없이. 그런 사람들요, 정말 그 신앙이요, 걱정됩니다. 걱정되죠. 설교 시간에 왜 왔다 갔다 합니까? 여기 목사님 말씀은 아랑곳 없고 성경책은 펴놓고 다른 행동을 하고 말씀을 잘 듣지 않고 왔다 갔다 하시고 교회당 안에서 과자, 껌, 커피 등을 마시는데 커피를 왜 교회당 안에서 와서 마십니까? 이 커피잔 가지고 들어오면 안 됩니다. 이게 이제 주일날 내가 이거 이대로 내가 한번 광고를 해야 될 거예요. 이제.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요일에 오신 분들은 이런 사람들이 없으리라고 생각해요. 우리끼리니까 말이지만은 아마 수요일 안 오신 분들이 이제 문제의 사람들이 그 중에 있을 거예요. 다는 아니고. 그리고 제일 끝에 앉은 사람들 안 보이는데, 잘 안 보이는데 괜히 왔다 갔다 하고요. 옆 사람하고 이 얘기 자꾸 해서 말이에요. 아, 진짜 문제예요. 그거 신경 쓰이요. 그래서 주의가 산만하면 영 신경이 쓰입니다. 저도 쓰입니다. 겁나게 신경 쓰입니다. 하여튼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절대. 근데요, 한국 사람들은요, 이 습관적으로 다른 사람의 피해를 주는 것에 대해서 별로 자기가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. 근데 일본 사람들만 해도요, 다른 사람들의 피해 주는 거 굉장히 나쁘다고 생각합니다. 간단한 예로요, 어떤 말을 하는데 다른 사람이 기분을 상하게 하는 말을 절대 안 하려고 노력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좀 오해도 사기는 사요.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뭐 이렇게 거래할 때에 yes, no 분명히 하잖아요. 좋다든지 나쁘다든지. 그런데 좋은 것을 말하는데 일본 사람들은 나쁜 말을 안 해요. 거절을 못 해요. 예, 생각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사실은 거절하는 말인데 한국 사람들은 그 미련을 두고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안 된다고 딱 그러면은 그건 상대편의 기분을 상하게 한다고 하기 때문에 안 되면서도 안 된다는 말 안 하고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거든요. 그 정도로 사람들은 상대편의 마음을 상하게 할까 봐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엘리베이터 같은 게 딱 서면요, 숨소리가 안 들려요. 일본 사람뿐 아니라 미국 사람도 그래요. 딱 엘리베이터 안에 사람이 꽉 찼어도요, 조용해요. 그게 자기들끼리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꽉 찼잖아요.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도대체 다른 사람 다 있는데 무엇이 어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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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아무개 마시지 같다면서 무엇이 어땠다면서. 그 누가 옆에 있는 사람들 그거 듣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어요. 옆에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생각을 하고요, 피해를 안 줘야 돼요. 숨소리도 안 들려요. 그게 예의예요.